안녕하세요, 쌩이에요. 오늘은 이 집을 만들어 볼 건데, 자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은 요거를 딱 끼워주시고, 다음 요거를 여기에다 끼워주세요. 다음, 이, 여기 문이 없는 쪽은 뒤로 가게 해주시고, 아, 여기서 잘 봐야 할 때, 여기 구멍이 있는데, 에, 이 문이 있는 데로 가야 해요. 자, 요렇게 감싸주시고, 여기도 요렇게 감싸주시면 일단 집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다음 여기 이걸 끼워주시고 이거를 넣어주시고 요거까지 해주시면은 짜잔, 집 완성! 다음 편에는 티라노를 만들어 볼 건데 기대해주세요.